제가 하기 전에 선식이란 말은 아예 단어 자체도 없었어요. 이 방면에 대해서는 아이콘이죠. 돈을 담을 수가 없어 자료에다 담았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산의 명소 부평시장, 일명 깡통시장에 왔습니다. 선식도 개발하시고 지금 2대째 이게 팔고 계시는 대보 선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2대째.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뭐 아직까지는.
실사네요. 실사 사장님. <laughs> 저는 원조 사장님 한 뵙고 싶어요.
<laughs> 아, 예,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옛날에 다 안면이 있으신 분이거든요.
예. 아, 그렇지.
이야, 사장님, 세월이 비껴가는 비결이 뭡니까? 이 선식 잡숴서 그런가. 네, 40년 전 그대로입니다.
하하, 야, 그래요. 맞아요.
진짜 하나도 안 변했어요. 단백질 선식, 고혈압에 좋은 식식, 다이어트 선식도 있습니다. 이게 다 배합이 다른가 봐요. 그죠? 오미자, 고구마, 녹차 몇 가지나 됩니까?
지금 전부 다 합쳐서 한 70가지 정도. 요거는 이제 무인데요.
이거.
주로 이제 뭐 당뇨에 좀 좋아서 일단 환자분들은 이제 좀 소화가 좀 잘 되는 거 그런 위주로 좀 많이 넣고요.
예.
애기도 마찬가지.
아, 애기도 이걸 먹이네요.
네, 한 7개월부터 잘 먹어요.
아, 그래요. 아, 이유식이라고 봐도 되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이쪽에서부터는 이제 소화가 좀 잘 될 수 있도록 쪄가지고 이렇게 볶아놨어요.
예.
이제 소화가 좀 잘 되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와, 이 선식에 이래 많은 게 들어가는 거는 상상도 못 했겠네.
<laughs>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원하시고 자기 몸에 맞게끔 저희가 이렇게 제조해서 그렇게 만들어 드려요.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하십니까?
네. 처음에 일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저도 찾아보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해서. 네.
결국 이 성분을 다 원리를 다 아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그래야 배합이 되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골라가지고 할 수 있어요. 아,
네, 평소 좀 소화는 좀 어떠세요?
소화 잘 되는 걸로.
아, 소화가 좀 잘 되셔야 되고.
예. 좀 넣어주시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만들어 드리는 게 있는데 검은 콩 종류가 좀 많이 들어가고요.
아, 예.
뭐 귀리라든지 여러 가지 좀 섞어서 제가 하나 만들어 드려볼게요.
아, 예.
네. 예, 나옵니다.
와우. 아, 배합이 중요하지 않아요?
배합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막 퍼담아가 됩니까?
이게 매일 하다 보니까 학습이 돼가지고 <laughs> 이거는 이제 곡물 분쇄 기기거든요.
예. 아.
식품 이제 가공해서 이제 분쇄하는 기계인데 주로 이제 좀 딱딱한 곡식들을 여기에 넣어서 이제 갈게 되면 요 자루로 가루가 나옵니다.
예.
이 가루를 풀어서 털어요. 이제 분말 상태를 가지고 뭐 깨라든지 각종 견과류 이런 거 조금씩 섞어서 요쪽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건 뭐죠?
요건 이제 롤러기인데 여기서 이제 한 세네 번 정도 갈게 되면 이제 조금 더 부드러워져서 저희가 원하는 입자의 굵기 가세요.
네. 아, 제가 아까 부탁한 거 나왔네요. 고소하다. 여기 이렇게 시식 공간도 다 있고 휴게실처럼 여기 우유도 다 있어요. 요구르트하고. 아, 이거 어떻게 먹지? 그냥 그러면은 내가 하는 방식하고 사장님 하는 방식, 너가 더 맛있는 거 한번 대결해.
제가 차드릴게요.
조금 넣는 게 저는 좋습니다. 아, 고소합니다. 이거는 전문가의 솜씨입니다. 배합 비율이 달라요. 나는 모르겠는데 전문가가 이긴 걸로. 아, 맛있다. 그래서 사장님, 이게 처음에 선식을 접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아, 있죠. 86 올림픽, 아시안게임하고 88 올림픽하고. 그때 이제 우리 국민들이, 국민소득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었어요.
예, 예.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건강을 많이 챙기겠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먹거리를 찾다 보니까, 아, 이게 앞으로 먹거리구나, 나한테. 그래서 연구를 밤낮으로 연구를 해봤죠. 한 1년 동안에.
예.
이제 어느 순간에 가니까 1년이 지나니까 서서히 고객이 확보가 되더니 나중에 돈을 담을 수가 없어. 자료에다 담았어요.
그때 하루에 금액으로 치면
700만 원이요. 그때 한 3배 정도 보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은행 직원이 돈 가지러 오고 이랬어요. 그 당시로 미숫가루를 개념이 여름에 먹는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해가는 사람이 있고 두 번 해가는 사람이 있고 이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이거를 그럼 어떤 식으로 개발하면 손님들하고 고객들하고 가깝게 지낼 수가 있느냐. 그래서 이제 식사 대용을 하고 맞춤 선식을 개발하고 또 기능식 선식을 또 개발하고 그래서 이제 오늘날까지 살아남았죠.
원재료 이게 수급도 좀 힘들지 않습니까?
아, 아들이 이제 가게하고 제가 원산지 돌아다니면서 저 물건도 구입하고 이렇습니다. 거의 한 80% 90%는 국산을 써야죠. 그렇다고 다 100% 국산을 쓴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국산이 다 좋은 것도 있지만 외국이 더 좋은 것도 있어요. 콩 같은 이런 종류는 오히려 국산보다도 외국이나 미국이나 중국산이 더 알아줍니다.
이제 앞으로 또 바람이 있다면은
이제 국내 시장은 좁고 외국으로 눈을 돌릴 때가 되지 않았나.
네. 네. 뭐 결국 이제 세계적으로 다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맛있는 선식 먹어서 예, 아, 임직원들이
아니, 제가 드려야지, 오히려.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예.